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자 금장다육에서 수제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중고분들도 중간중간에 있고 그 다음에 어, 새 화분들, 이 다음 신상분들인데 요 다음 신상인데도 할인이 또 많이 들어갔습니다. 저 뒤편까지 쭉 세팅이 되어 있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다운분입니다. 이게 아마 십 번까지가 다운분이 나오는데 요 다운분도요 새 거예요. 전부 다 오늘 나온 거. 네, 할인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사이즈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지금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감이 살짝 있어요. 높이가 거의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 자, 모양이 이렇게 짤록하게 생긴 다운분. 자, 일 번 요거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 번, 삼 번은 같이 보겠습니다. 모양이 두 개가 똑같이 생겼죠. 요것도 삼만 팔천 원이고요. 자, 오늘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다운분들 너무너무 예뻐요. 자, 요것도 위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는 자, 안쪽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만 어, 구 점 오가 살짝 넘어가고 이렇게 전체적인 외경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 어, 십일 점 오 정도 되죠. 자, 이 번이 약간 붉은색 꽃. 자, 요게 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사이즈는 두 개는 거의 동일해요. 자, 이 번과 삼 번 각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 번, 오 번, 육 번. 자, 요거 컬러들이 너무 예쁘죠? 자, 요거 컬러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렇게 또 세트로 놔두면 느낌이 또 다릅니다. 어, 요게 각 금액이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새 건데 이것도 모양이 되게 빵빵하고 위에 또 프릴까지 요렇게 잡혀있죠. 자, 사 번이 어, 노란색 바탕에 요 꽃, 꽃이 쏟아지듯이 요렇게 생긴 분. 자, 사이즈는요. 저 프릴 잡힌 쪽으로 사이즈를 재보면 십 점 오, 살짝 십 점 칠, 팔 <laughs> 그 정도 되고, 그 다음 높이가요 십일 됩니다. 자, 노란색이 사 번, 오렌지죠. 오렌지가 오 번입니다. 그리고 자, 청록 요 아이가 육 번입니다. 금액은요 사 번, 오 번, 육 번 다 삼만 삼천 원입니다. 칠 번, 팔 번. 자, 요거 블랙 라인입니다. 요것도 아까 사, 오, 육 나왔던 그 라인인데 모양이 같거든요. 자, 금액도 역시 같습니다. 삼만 삼천 원이고요. 자, 블랙이라서 두 개를 한꺼번에 잡아보는데요. 자, 칠 번이 요 블랙입니다. 꼭 칼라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신 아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게 칠 번, 그리고 팔 번입니다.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돼 있지? 자, 다음. 이게 뒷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칠 번과 팔 번 블랙 라인 삼만 삼천 원입니다. 구 번, 십 번. 자, 요것도 같은 라인입니다. 자, 요것도 느낌이 비슷해서 바탕 색상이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잡아보는데요. 금액 역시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 칼라가 구 번이에요. 너무 이쁘죠, 화분. 사이즈도 제일 많이 나가는 사이즈죠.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자, 요 다음 분도 다 새거고요. 신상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십일 번. 자, 요거는 수피아분입니다. 블랙 수피아죠. 자, 요 칼라는, 어, 수피아분들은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하도록 할게요. 십일 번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게 십일 번이고요. 십이 번. 자, 요거는 주물럭이죠. 모양이 참 요거 예쁜 화분인데요. 삼만 칠천 원입니다. 작은 아이들이 가격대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자, 요 수피아 십이 번. 자, 요거는 삼만 칠천 원이죠. 십삼 번 수피아는요, 삼만 구천 원이에요. 자, 요것도 붉은 라인. 빨간색 요렇게 돼가지고, 자, 요것도 위에 사이즈, 입구 사이즈 요렇게 되죠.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요. 자, 요거는 이만 구천 원이네요. 자, 입구 사이즈는 요렇게 됩니다. 십사 번이고요. 십오 번은요, 플로아분 이 종입니다. 요거 가격이, 세트 가격이 참 좋죠. 요게 삼만 이천 원인데요. 플로아는 특히 요 다리빨이 너무 귀엽잖아요. 다리가. 자, 요 플로아 앞에서 사이즈 보시고, 그 다음에 위에 입구 사이즈 요렇게 됩니다. 요 플로아는요, 또 새 상품이에요. 자, 십오 번 요렇게 플로아 이 종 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육 번, 자, 요것도 수피아분입니다. 요게 지금 블랙이 아니고 약간 투톤이에요. 어, 위쪽에 살짝 청록빛이 나는 그 화분인데, 자, 십육 번은요, 삼만 칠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고요. 요게 십육 번. 십칠 번 수피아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것도 예쁘죠, 컬러가. 자, 요게 십칠 번 위에서도 사이즈 봐주시고요. 자, 십칠 번입니다. 십팔 번은요, 자, M분인데요. 자, 요것도 봐주시면 이게 또 새 거예요. 어, 사용하지 않은 M분. 자, 요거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 모양 다들 아시죠? 자, 이게 아래쪽 요 모양이 참 요즘 잘 안 나오는 것 같던데, 일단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자, 올라가서 복주머니 모양. 자, 요게 외경으로 보시면 구 센티미터, 손잡이까지 쓰면서 이렇게 주물럭으로 이렇게 예쁘게 만든, 자, 요 M분도 인기가 정말 많죠. 십팔 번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십구 번과 이십 번이 지금 산토방분인데요. 모양 두 개 똑같은 아이들은 묶어놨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이 종씩 가는데요. 이 종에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고, 자, 모양이 조금 다른데, 어, 이십 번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요게 십구 번. 자, 그리고 요 모양이 이십 번입니다. 이것도 금액은 만 사천 원입니다. 두 개예요. 자, 십구 번과 이십 번 산토방 이 종씩 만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십일 번. 자, 요거는 더블루분입니다. 더블루분 이거 사만 천 원이에요. 요 아마 라인이 맞죠? 육만 칠천 원짜리. 음. 자, 요거 사만 천 원에 갑니다. 자, 일단 높이부터 보시면요. 십일 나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자, 이십일 번, 어, 더블루 사만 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은요, 양이분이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 모양은 밀대분이라고도 하던데요. 자, 이렇게 약간 타원형으로 생긴 화분이에요. 자, 요게 사이즈가, 어, 지름이 십 센티미터가 되고요. 십. 그 다음에 높이도 십 센티미터. 자, 옆 모양 요렇게 생긴 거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 양이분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모양이 이렇게 살짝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일 점 오, 거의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죠. 그리고 높이가 거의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십삼 번 양이분은요, 만 팔천 원에 갈게요. 이십사 번 양이분. 자, 요거는 이 종 갑니다. 두 개 만 사천 원이에요. 깜찍하고 예쁘죠? 어, 이거는 종이컵 비교할까요? 일단은 제가 종이컵 한번 놔볼게요. 입구 사이즈나 뭐 요런 전체적인 사이즈 느낌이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이십사 번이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이십오 번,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화분의 홍시분이에요. 홍시분. 자, 사이즈가 제법 있는 홍시분인데, 자, 요것도 보시면 삼만 구천 원입니다. 거의 이거 안 쓴 화분 같죠? 자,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모양도 위에 프릴로 이렇게 잡혀 있고요. 자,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칠 점 오에서 팔, 어, 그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십오 번. 자, 요게 이십오 번 거의 새거나 마찬가지예요. 홍시분. 그리고 이십육 번입니다. 자, 이렇게 세트를 하시라고 이렇게 두 개를 놨고요. 이십오, 이십육 각 삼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자, 요것도 참 화려하고 예쁘죠. 뭐 만화 캐릭터로 보는 것 같은데요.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알록달록. 자, 꽃등분입니다. 자, 요거는요, 각 이만 천 원입니다. 자, 다리빨을 보세요. 요게 다리가 청록, 얘가 빨강입니다. 자, 사이즈도 제법 큰데요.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구 점 오에서 십 정도, 어, 보시면 됩니다. 얘는 또 십이 나오죠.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 각 이만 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 삼십 번. 자, 이것도 홍시분입니다. 이 홍시는요, 또 윗모습을 봐주세요. 자, 항공샷이 요렇게 예쁜 홍시분. 자, 요거는 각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세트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요 핑크 라인, 요게 이십구 번. 그리고 자, 요 칼라가 삼십 번입니다. 아, 사이즈를 안 쟀군요. 자, 사이즈가 높이가 칠 센티미터 되고요. 그 다음 요렇게 외경으로 이렇게 항공 요, 여기 예뻐서 거의 십 센티미터 나오죠? 자, 이렇게 되는 사이즈 이십구 번과 삼십 번요. 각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은 읍내분이에요. 자, 두 개 같이 한번 봐주세요. 사이즈 조금 차이가 나는데 삼십일 번은 만 오천 원, 삼십이 번은 만 삼천 원입니다. 자, 모양 같아요. 자, 먼저 삼십일 번. 자, 요 읍내분 만 오천 원이고요. 그것도 종이컵이 있어요. 사이즈, 어, 비교 한번 해주시고, 높이 십일. 그 다음에 요렇게 지름이 외경으로 재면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 어, 그 사이즈입니다. 삼십일 번이고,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자, 요거 화이트 컬러 요것도 참 예쁘죠? 높이는 거의 같아 보이고 입구 사이즈만 조금 작아요. 이것도, 이것도 종이컵을 같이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삼 번은 흑사랑분. 자, 요거는 또 타원형으로 해서, 어, 뭐 군생 심기 참 좋은 그런 라인이에요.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그 다음에 외경으로 이렇게 쟀을 때 거의 십삼 점 오, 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흑사랑분 삼십삼 번 이만 삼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십사 번도 흑사랑분이고요. 이건 흑사랑 이 종입니다. 자, 두 개 갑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에 갈게요. 자, 이것도 사이즈 볼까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입구 사이즈도 이렇게 보시면 제법 큽니다. 이게, 어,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얘는 십 센티미터, 음, 이 정도 되는 사이즈 삼십사 번 이 종입니다. 자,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자, 다 온분 신상입니다. 자, 요 라인도 우리 육만 원이 훨씬, 이게 얼마였더라? 이게, 어, 가격대 꽤 나갔었는데 이 화분 오늘 육만 원에 갑니다. 높이감도 있고 사이즈도 얘가 크더라고요. 높이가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나 되고요. 그 다음에 지름이 십이 점 오, 뭐 십이 점 오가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도 있고, 자, 블랙 칼라 요게 삼십오 번입니다. 그리고 레드 칼라죠. 요게 삼십육 번이에요. 그리고 청록 삼십칠 번입니다. 자, 요 다운분들, 자, 오늘 할인 많이 들어갔어요. 신상인데도. 그 다음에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도 다운분 신상. 자, 요거는 각 오만 사천 원입니다. 얘도 높이감이 있는 그 화분인데요. 높이가 거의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프릴 잡혔어요. 자, 보시면 얘도 십삼 점 오 사이즈 제법 큽니다. 자, 먼저 삼십팔 번, 자, 요 칼라. 그 다음에 삼십구 번, 요 꽃그림.
그리고 사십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운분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 신상 오만 사천 원입니다. 자, 사십일 번하고 사십이 번이 요것도 덮팥 신상입니다. 딱 봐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 보이죠? 완전 이거는 완전 이 뭐지? 대품을 심을 수 있는 고화분인데 이것도 신상인데 할인이 많이 들어갔어요. 이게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 십오를 살짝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외경을 보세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자, 그런데 가격은 팔만 원. 자, 요거 사십일 번이고, 자, 사십일 번 그림이고요. 그 다음에 사십이 번입니다. 자, 가격은 각 팔만 원. 자, 그리고 위에서도 봐도 이렇게 예쁜 화분이죠. 자, 그 다음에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다운분 신상. 자, 요것도 사이즈를 보시면요. 사이즈가 완전 커요. 중품 이상. 자, 그런데 가격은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 높이 볼게요. 자, 높이를 보시면 거의 십 점 오, 어, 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잴게요. 전체적인 사이즈니까 십칠 점 오예요. 사이즈 굉장히 크죠? 근데 가격은 사만 원. 자, 그래서 사십삼 번 요 컬러고요. 그리고 사십사 번, 그리고 사십오 번입니다. 자, 윗모습 요렇게 생겼어요. 사십육 번. 자, 요거는, 음, 요거는 화분 자체가 지금 비품 에라분으로 나왔는데, 왜냐면 요 물구멍에 살짝 사이즈가 크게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금액이 얘가 삼만 원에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물구멍이 요렇게 사이즈 커다랗게 빠졌죠. 그래서 요게 비품 에라분으로 나왔는데 겉에서 봤을 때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 삼만 원에 갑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 또 수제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살짝 이 화면이 어둡죠? 어, 온도가 많이 높아가지고 위에 커튼을 쳤더니만 조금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예쁜 화분들 꼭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